자, 반갑습니다. 테드입니다. 여러분들, 제가 브롤스타즈 하면서 정말 깜짝 놀랄 뉴스가 떴습니다. 아니, 요즘에 브롤스타즈 공지나 예전에 상자 삭제한 것도 그렇고 너무 갑자기 훅 치고 들어오는 게 있어서, 와, 이거 듣고 이거 또 어떻게 안 좋은 쪽으로 또 놀래키려고 다음 업데이트에는 변하는 것들이 궁금하다면, 자, 그래서 이걸 눌러보면 여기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. 더 이상 스타포인트로 스타 스킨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. 스타 스킨을 스타포인트로 구매하고 싶다면 기회는 지금뿐입니다. 만약 여러분들의 스타포인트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더 많은 정보가 공개될 브롤토크를 기다려주세요. 그러니까 이거죠. 요약하자면은 스타포인트를 다른 곳에 쓸 수 있도록 만들 테니까 기다려달라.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브롤토크에서 나오겠다. 그리고 지금 판매하고 있는 스킨은 더 이상 스타포인트로 구매를 못한다. 이거를 딱 지금 공지를 했거든요. 저도 이제 업데이트 미리 보기를 할 수 있는 크리에이터로서 굉장히 어떤 내용일지 이제 궁금하기도 합니다. 그래서 업데이트 미리 보기가 십오 일 정도 뒤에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, 자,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제가 스타포인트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. 그래서 스타포인트를 모으면은 파워리그 시즌 보상에서 요, 요번에 나온 요런 스킨을 구매할 때 이게 이만 오천 개였나요? 그래서 보통 요거를 요즘에 유저들이 많이 구입을 하시는데 더 이상 구매할 수 없다고 하니까 뭔가 사야 될 것 같은 느낌? 마지막 한정판인 것 같은 느낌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머지를 구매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까마귀는 제가 예전에 금색 오만짜리인가? 그런 것도 구매를 하고 현질로도 해서 나이트 메카 크로우 일단 구매를 해줘 봤습니다. 그리고 라이트 메카보 보스킨도 지금 이 로봇 스킨을 제가 웬만해서는 다 가지고 있는데 그래도 한정판이라고 하니까 더 이상 구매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것도 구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벌써 이만 개가 깨진 거죠? 야, 이거 이렇게 샀는데 나, 나중에 뭐 더 이러고 나서 또 한정판 막 한 삼만짜리 오만짜리 신스킨 파는 거 아니겠지? 아, 자, 오늘 추억의 픽으로 좀 가도록 하겠습니다. 듀오 한번 가보도록 하고 도와주실 분은 대왕차장님이 좀 도와주실 겁니다. 그래서 아까 까마귀부터 저는 요 스킨이 좀 괜찮아가지고 캡틴 크로우 요걸 요즘에 많이 쓰고 있는데 나이트 메카 크로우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나 독 메인으로 가고 맹독에다가 지금 맵이 정확히 뭐였죠? 바위 장벽 전투. 여기 속도보다 피해로 가죠. 무난하게 이렇게 두 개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지금 스킨을 씌웠는데 대기화면에서는 버그 때문에 이거 언제 고치지 도대체? 브롤스타즈가 한 육 개월 전부터 이런 좀 기본적인 패치를 좀 못한다고 해야 되나? 잡버그가 좀 많아졌어요. 개발진이 달라졌는지 요즘 좀 약간 개판입니다, 운영이. 뭐 어쨌든 대왕 찬양님이랑 한번 게임 뛰어보도록 할게요. 자, 큐 잡혔습니다. 지금 대왕님이 트로피가 오만이기 때문에 좀 빡김이 많이 될 것 같은데 집중해서 가봐야 될 듯. 저건 다이너한테 좀 맡기고 저는 사이드 돌면서 좀 까도록 할게요. 지금 들, 들어올 수 있는 구간이 아니어서 하나로 더 수급으로 좀 하고, 아무래도 다이너가 있으면은 좀 이 맵에서 수월하기 때문에. 와, 나 이 스킨 처음 써봅니다. 검은색은 진짜 처음이네. 맨날 그 블루에다가 저 뭐죠? 일단 중앙 체크. 저 골드 확인 확인, 팽수 확인. 좋았고요. 이거 중앙 먹을 거였으면 차라리 저걸 갖고 올 걸 그랬나?
어, 확인 확인 확인. 엘프리모 확인. 좋았어. 뭐 역다봉이야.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나 할 거 했는데. 오우, 죽을 뻔했네. 왜 이렇게 아파? 사딸인데? 확실히 쪼다운에서는 좀 미는 플레이 틱을 하면 좀 골치 아프단 말이에요. 컷 될 것 같은데요. 아, 좋아요. 중앙에만 이렇게 못 올라오게까지 좀 막아줘도 충분히 견제가 되기 때문에 점프 생겼고요. 이러면 상대편도 함부로, 함부로 못 붙지. 아, 틱 좋아요. 아, 아, 아. 이걸? 나한테 점프해서 되는데 다이너 있어가지고 버틸 수 있나 너? 잠깐만, 이거 틱 궁극기. 오케이, 나이스. 좋았고요. 잘라주시고 틱 붙으면 그냥 바로 잡을 것 같은데. 붙는 척 하면서 궁극기 살짝 아껴주시고 일 등을 해야 되니까. 아, 좋아요. 다이너 난리 나. 다이너 쇼쇼쇼다. 다이너 쇼쇼쇼. 자, 이렇게 들어가면은 한 명 더 있지 않나? 없었나? 뭐야, 에드거. 슬로우 걸어주시고 빠세. 이거를 슬로우 들어갔고. 후! 와, 랜덤 큐 하다가 진짜 팀 큐 하니까 살 것 같네. 진짜 스트레스가 확 풀리네요. <laughs> 자, 다음 판 가보자. 요거는 까주고 지금 전체적으로 픽을 한번 보죠. 발리의 다이너. 까다로운 픽이 좀 많네. 모티스도 있고. 요러면은 어, 두 개 동시에 까는 센스 이런 거 좋아요. 역시 기본적으로 이런 센스가 필요하다니까. 센터 바로 들어가지고 요번 판에는 팽이랑 모티스만 좀 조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중앙에 저희가 빠르기 때문에 슬로우 걸어주시고 이거 못 피해. 모티스면 몰라도. 자, 살짝 양각 느낌. 윌로우 확인. 이러면 짜넷. 아, 이쪽에도 다이너가 있네. 아, 아 이거 골치 아픈데요? 다이너가 유독 좀 많이 보이는데? 아, 다이너가 아니고 참 스로잉이 우리 편 살짝 위험해. 지금 점프 갖고 왔는데 요거 이속기어도 고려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. 아, 이거 아파 아파. 엄청 아파. 스로잉이 너무 많아서 괴로워요 지금. 아, 죽겠습니다. 이거 못 살겠는데. 지금 다이너도 피 채우려고 그러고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 이번 판? 뭐야? 아, 서로 경계선을 딱 긋고 계속 열심히 싸우는 느낌이에요 지금 서로. 이런 판이 거의 안 나오는데. 자, 일단 저는 어쩔 수 살았고 모티스 확인. 슬로우 걸어줬고 아래쪽에 이거 아, 묻었다. 이거는 죽을 수밖에 없고 먹어주고 궁극기 있기 때문에 최대한 좀 사는 방향으로. 아아아 와 와 와 와 와 역대급으로 빡센데? 뭐야 이거? 완전 파이어인데 파이어?
짜잔.
무서운데 이거? 오케이. 아래쪽에 다이너 있는 팀을 좀 잡고 싶은데 이거 좀 눈치 게임 좀 잘해야겠는데요. 지금 남은 팀 세 팀? 윌로우한테 지금 들어갈 수가 없어. 궁극기 있어가지고. 잘 붙어야 돼. 아, 아, 자네. 아, 너무 아파. 아, 이거 위험한데 이거? 한쪽으로 그냥 죽는 거 감안하고 뛰어 들어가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요? 사이드 살짝 봐주고 독 걸렸고 대기 중. 에모 빠지면은 궁극기를 좀 들어가든지 해야겠다 이거. 자리에서 한번 띄울까? 나이스! 이거 실수했어요 지금 윌로우가.
좋았고 슬로우 걸어서 잡아줘. 서로 잡아줘. 후, 이건 뭐 질 수가 없지. 야, 이걸 일 등 하나? 판단력 지렸다 진짜. 아. 자, 그럼 대왕님하고 몇 판 뛰어봤고 요번에는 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도 점수가 낮아서 지금 뛰기가 괜찮을 것 같고 역시 스킨은 안 바뀝니다. 근데 라이트 메카 보였죠? 와, 메카보 시리즈는 거의 다 갖고 있는 것 같은데 뭐 빠진 거 있나? 이 중에서? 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! 자, 다음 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픽을 바꾸셨는데 아, 확실히 틱이나 다이너가 좀 많이 나오네. 불편할 정도로 많이 보이고 음... 지금 저희 조합상 여기서 보를 고르는 것 자체가 트롤이라서 잘 모르겠네요. 지금 저랑 점수가 맞는 칠백 점대랑 하면은 좀 모르겠지만 다이너 확인? 못 들어오게 좀 막아주고 라인 에드거 확인했고 그거 많이 부셔. 다이너 좋아요. 아, 다, 다이너래. 방금 전에 다이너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스로잉이 중앙에서 견제를 들어가면은 저희가 뭐 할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이건 조금 위험한데. 아래쪽 없고. 아, 요번 판 빡센데 이거 중앙을 너무 에, 또 에드거. 어? 에드거 나이스? 어? 에드거 미쳤고. <laughs> 땀 흘릴만 했어 지금. 근데 레알 <laughs> 붙나요 이거? 안 붙네. 이러면 에드거는 저 누구 팀인지 모르겠네. 레온. 와, 이거 구도가 너무 어렵다. 오랜만에 이런 구도 보는데 이거 백 퍼센트 뛰긴 할 텐데. 다이나 좀 잘 좀 던져봐. 오케이, 좋았고요. 자, 이러면은 레온이 어, 레온이 어찌, 어쩌다가 여길 들어왔지? 오케이, 이쪽 컷. 이러면은 다이너 짱이 잠깐만요. 중앙도 좀 봐야겠구나. 이거 함부로 먹어 들어가면 안 되겠네 지금 위험해서. 발리? 에드거 지금 한시 방향에 에드거랑 저 다, 어, 이제 왜 들어갔대? 스턴을 먹인다 뜻? 깔아주시고 일단 구도는 좋거든요. 에드거 자를 것 같은데 이거 충분히. 나이스. 이거 못 참지. 오케이, 붙어주시고. 와, 지뢰 한 방에 죽었네. 나이스. 와, 근데 진짜 힘들다. 자, 보로 다음 판, 아, 큐브가 좀 잘 떴어요. 요거 아래쪽 하단 동선에서 들어오는 애들만 좀 잘 커버링을 좀 하면 될 것 같은데. 빨리 일단 좀 까보자. 스트 있는 쪽 도와줘서 들어오게 만들. 여기 아래쪽이 좀 잘, 자주 들어오거든요. 여기 아래쪽에 안 들어오네. 이러면은 중앙 바로 들어갔다는 소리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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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앙에 지금 저희가 제일 빠를 겁니다. 느낌상. 그레이. 여기 봐주면은 컷 되죠? 나이스. 그러니까 이런 호흡 미쳤고. 콜트 확인. 오케이. 아, 콜트 빠지는 모습. 이러면 스무스하게 일단 중앙 살짝 봐주고. 나쁘지 않아요. 기다 기다.
벽 뚫나 이거? 아, 콜트가 되게 과감한데 이거 벽을 뚫, 뚫어버리네? M으로 잡겠다는 뜻? 오케이, 알았어. 다이냈고, 오케이, 나이스. 아, 이거는 나 숨 도망가기가 쉽지 않겠는데 이거? 하지만 화려한 무빙! 화려한 무빙으로 살아남는. 와, 씨, 그냥 잘 버텼다. 아, 씨. 시간은 최대한 끌었는데, 왜냐면은 제가 여기서 빨리 죽으면은 대왕님이 같이 죽을 것 같아가지고. 아, 좋아요. 요거는 지금 다이노 쪽으로 그냥 붙어도 됐었던 것 같은데 ammo가 없었나 보다. 아, 다이노 십 달이야. 이거 걸리면 무조건 죽어. 안 되고 이거 무리해서 붙을, 붙을 수가 없어 지금. 그만 돌아 엄마. 왜 자꾸 돌아. 어디서 이렇게 못된 것만 배워가지고 진짜. 씨. 제시 어서 오고. 지금 애들 궁극기 채우려고 그러는 것 같은데? 음, 내 팀. 잠깐만, 그레이 이거 바로 붙을 수도 있고. 아, 이거 지금 그레이라서 좀 잡기가 쉽지 않겠는데요? 이거 무조건 제시랑 다이노 쪽 봐야 될 것 같은데? 벽 다 부셔져가지고 견제를 최대한 좀 해보자. 컷 될 것 같은데 제시? 아이고 아이고 오토. 아야, 오토 가야겠다. 씨. 완전 실수. 이거 뒤쪽 좀 깔아가지고. 아, 좋아요. 지금 이거 근데 괜찮은 게 제시 어차피 이거 트랩 있어가지고 쉽게 못 나올 것 같은데? 한대? 쉽게 못 나오지 제시야. 우리 스투 십오 달인데. 나이스. 좋았죠? 그레이 있나 이거? 그레이 팀이었나요? 스투가? 벽돌, 아, 살리는 모습. 그레이 팀 맞네. 이거 벽돌 할 것 같은데 느낌이? 하지만 궁극기가 더 이상 없기 때문에 그건 안 되나? 후! 좋았다. 듀오쇼 다운 이 맛이지. 자, 오케이. 요거 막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로잉은 하나밖에 안 보이네. 오히려 좋아. 아, 요거 살짝 건드려주고 가는 센스 너무 좋아요. 센터에 사람이 있는데 지금. 일단 밀어주고 살짝. 버즈 확인. 잠깐만, 레온도 있고. 이쪽 구도가 너무 안 좋은데 이거 지금? 구도 안 좋아 지금. 까비 까비. 스투가 일단 빠졌고. 확실히 보가 여기서 특수한 상황에서는 괜찮기는 한데. 기다려. 레온 궁 빠졌었고. 좋아요. 대기. 미리 깔아야겠다. 이거 지금 에드거도, 에드거도 있고 그래서 미리 깔면은 여기 트랩 있는 걸 모를 겁니다 아마. 그래서 여유가 있으면 미리 좀 까는 것도 나쁘지 않은 플레이. 스투가 지금 열두 시 방향에 좀 봐주고 있고. 조금 위험했어 근데. 아, 까비 까비. 레온이 있나요? 일단 먹고 일단 빠지겠습니다. 이거 안 먹어도 되는데 워낙 지금 중심부를 기반으로 너무 개싸움이 많이 나서. 기다려 기다려. 좀 늦게 먹었으면 오히려 다이너한테 이게 견제당해서 위험했을 수도 있겠다. 아, 아 이걸 꽂혀버리네.
기다 기다. 확인 확인. 나 아플 텐데. 지금 잡았죠? 까마귀 좋아요. 아, 이러면 다이나도 자를 수가 있을 텐데 구도 안 나오나 지금? 아, 거의 나이스. 이거죠? 제가 아까 말한 딱 걸렸어요. 그러니까 이렇게 미리 까면은 있는지를 몰라서. 좋아요. 여기 좀 커버링 해주고. 와, 무빙 뭐야, 미쳤고. 레오나 무빙 좀 좋다. 무빙 좀 좋은데? 어우 씨, 뭐야, 이걸 또 살아버려? 하하. 스튜라서 이거는 뭐 질 수가 없는데 지금. <laughs> 나이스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는 조금 아쉽긴 한데 이기긴 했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대왕님이 도와주셔서 같이 듀오 showdown을 좀 뛰어봤고, 상점에서 이제 더 이상 구매할 수 없다고 하는, 아마 한 보름 정도 지나면은 패치 내용을 알려줄 것 같고, 이제 뭐 이거저거 새로운 또 시스템이 나올 것 같습니다. 요거 스타포인트에 관련해가지고 더 좋은 시스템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좀 있어가지고 영상을 좀 찍어봤습니다. 가시기 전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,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죠. 패스!